안녕하세요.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슈퍼스타 퍼스널뮤직 대표 전윤희입니다.
도다씨 보고 싶었어요. 도다씨 보고 싶었어요.
발레가 즐거워 랄랄라 뒷댄스를 하고 있었어요.
미마가 이쁜 왕자가 왔소.
어우, 귀찮아. 귀찮아서 파바박스 에프킬라를 뿌렸어요.
내가 그럴 줄 알고 솔사지를 사왔다오. 들어가도 될까요? 이거 솔사지. <laughs>
어딜 들어와요? 라가레이 라가레이.
씨, 나 삐쳐요. 씨, 씨, 나 삐쳐요. 아이고.
신나 믿는다고요.
나도.
나는 안 보이고.